2022년 5월 11일 수요일 인터넷 뉴스 보니까 골프장 익사사고 있는데 이거를 중대재해법으로 적용하여 처벌을 검토하고 있다는 기사 써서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사진에는 골프장에 흔히 볼 수 있는 해저드라는 건데, 골프장 해저드는 연못을 해저드라고 그러는데, 골프장에 가면 어디나 그런 같이 연못이 있습니다. 중대산업재해와 중대시민재해를 포함하여 중대재해로 정의하는데, 중대산업재해는 산업보건안전관리법상 재해상황 중 사망자 1명 이상 발생하거나 동일한 원인으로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2명 이상 발생하거나 동일한 유해 요인으로 발생하는 직업성 질병자가 1년에 3명 이상 발생한 경우로 정의된다. 중대시민재해는 특정 원료나 제조물, 공중이용시설, 대중교통수단의 설계, 제조, 설치, 관리상 결함으로 인해 사망자가 1명 이상 발생하거나 동일한 사고로 2개월 이상 치료를 필요로 하는 부상자가 10명 이상 발생하거나 동일한 원인으로 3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질병자가 10명 이상 발생한 경우로 정의된다. 다만 5인 미만 작업장에 대해서는 중대산업재해에 관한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는 중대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다음 조치를 취해야 한다. 재해 예방에 필요한 인력 및 예산 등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그 이행에 관한 조치, 재해 발생 시 재방발지 대책 수립 및 그 이행에 관한 조치, 중앙행정기관, 지방자치단체가 관련 법령에 따라 개선, 시정 등을 명한 사항에 이행하는 조치, 안전보건 관계 법령에 따른 의무 이행에 대한 필요한 관리상의 조치. 계속해서 위험의 외주로 인한 책임을 묻기 위해 사업주나 경영책임자가 제3자에게 도급, 용역, 위탁을 맡긴 경우에도 제3자의 사업장 및 그 이용자의 안전을 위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 안전조치 의무를 위반하여 사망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1년 이상의 징역 또는 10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처해지고, 부상자나 질병자가 발생한 중대재해의 경우에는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진다.
2021년 1월 8일 중대재해처벌에 관한 법률이 국회에서 통과되었다. 법률 공포 1년 뒤에 시행하되 50인 미만 사업장의 경우에는 공포 3년 뒤에 시행하도록 하였다. 건설업의 경우 50인 미만 기준이다. 다음에 골프장에 대해서 알아보면 골프장 해저드는 경관용과 저류용으로 구분. 경관용 해저드는 조경으로 만든 깊이가 1m 정도, 저류용보다 위험하지 않다. 저류용은 폭이 넓고 깊이가 2m 이상 4m 정도, 대부분의 사망사고가 저류용 해저드에서 발생한다. 한국의 골프장 해저드는 누수를 방지 위해 방수 처리, 주변은 방수용 막으로 쌓여 미끄러워 위험하다. 여기서 보면 골프장 해저드는 저류용에서 주로 발생한다. 저류용에서 대부분의 사망사고가 저류용 해저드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한국의 골프장 해저드는 누수를 방지를 위해 방수 처리되고 주변은 방수막으로 둘러싸여 미끄러 위험하다. 그러니까 해저드에 빠진 사람이 밖으로 벗어나오려도 바닥에 미끄러운 방수포 막으로 둘러싸여서 계속 미끄러져서 자력으로는 대피가 불가능하다. 뭐 그런 얘기다. 2011년 3월에 경북 청도의 한 대중 골프장에서 골프를 치던 50대가 워터 해저드에 빠져 숨진 사고 발생. 2022년 4월 전남 순천에서 50대 이상이 연못에 빠져 해저드 빠진 수압 사고 발생. 22년 5월 경기 가평의 한 골프장에서 50대 여성이 연못에 빠져 숨진 것을 직원이 발견 등 해마다 골프장 해저드에서 숨진 사고 계속 발생하고 있다. 요거는 2017년 3월이고, 요건 22년 4월 올해, 요거는 올해 5월, 요거는 경북 청도, 요거는 전남 순천, 여긴 경기도 가평군. 언론에 보도되지 않았지만 이 밖에도 사고가 발생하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clears throat> 중대재해법의 문제점에서 한번 살펴봤는데, 중대재해법이 전경련이 지적한 중대재해법 5개 문제점이, 이건 전국경제인연합회, 이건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운동본부에서 주장하는 내용이다. 서로 상반된 내용인데 그 주장을 살펴보면 경제인연합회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이 안전비용을 부담시키고 국내 중소기업 수주를 감소시킬 수 있다. 또 준법 대상과 준수 의무 광범위하고 모호하다. 너무 기업의 해외 기지, 해외 생산기지를 해외로 이전한다. 이건 대기업에 해당되겠다. 중대재해 발생은 원청에서 했는데 처벌은 하청에 따른 반발이 발생할 수 있다. 보통 대기업에는 하청업자인 중소기업에서 들어와서 작업을 하고 관리하는데 대기업에서 안전사고 발생하면 그 처벌은 중소기업에서 <clears throat> 들어와서 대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작업자, 작업감독자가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다. 근로감독관 대신 일반 경찰, 수사, 전문성이 하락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운동법에서 정한 내용, 하청 업무 원청이 대신한다니 환영할 일이다. 중소기업이 과도한 규제로 중소기업이 문을 닫고 실업자가 되는데 이걸 환영할 일이라고? 이게 좀 내용이 좀 이상하네요. 이거. 환영할 일이 아니고 걱정할 일이다. 이거는. 대기업은 살아나고 중소기업은 죽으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그 다음에 산업재해 현장은 포괄적 구조로 해결해야. 포괄적 구조적으로 해결이 아니라 세부적으로 규제적으로 해결해야 되지 않나 싶다. 기업의 이익을 위해 노동자 사지를 모아. 요거는 기업의 이익을 위해 노동자 사지를 모아. 그 다음에 일정 동의 유예기간 최대한 줄여야. 이 유예기간 줄이는 거 보면 유예기간은 하청업체 50인 미만 등 중소기업에 대해서 유예기간을 줄이는 걸 되는데 경찰, 검찰, 노동청의 수사 업무 분장 지켜봐야 뭐 등이다. 하청 업무 원청이 대신한다니 환영할 일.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요 내용을 살펴보면 <clears throat> 법률 공포 1년 뒤에 시행하되 50인 미만 사업장의 경우에는 공포 3년 후에 시행하도록 했다. 건설업의 경우 50인 미만. 요거는 중소기업에 해당된다. 대기업에 해당되지 않고 중소기업에 해당된다. 유예기간을 둔 거는 중소기업을 위해서 유예기간을 둔 거지 대기업을 둔 게 아니다. 따라서 일정 동의 유예기간 최대한 줄여야. 이건 대기업하고는 전혀 대기업한테는 문제가 안 되는 내용이다. 중소기업은 경영도 어렵고 자본도 약해서 이 법이 운영되면 중소기업이 어려움이 가중될 것이다. 그래서 본인 나름대로 결론 내렸는데, 불안전 사고는 작업자 및 현장 관리자, 중간관리자 범위에서 결정되면 최고 경영자는 직접적인 책임은 없다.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에 대한 규제로 작용할 것이다. 재해 발생은 원청, 처벌은 하청. 작업장이 해외로 이전하여 일자리가 줄어든다. 과도한 규제는 사기업의 경영을 위축시키는 효과. 결국 사업주는 자동화로 대응, 일자리가 줄어든다. 이것이 본인이 주관적으로 주장한 내용이다.
이 불안전사고, 안전사고라고도 하지만 본인은 불안전사고로 판단한다. 사고 일어나면 작업자 및 현장관리자, 중간관리자 범위에서 결정되는데 대기업 같은 경우는 최고 경영자는 직접적인 책임은 없다는 것이다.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의 규제로 작용할 것이다. 재발선 원청, 처분은 하청, 결국 중소기업을 위축시키고 대기업은 그렇게 자기들한테는 피해가 안 간다. 이 법 가지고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건 대기업에 해당하는데 대기업이 국내에서 너무 과당 규제를 한다고 작업장을 해외로 이전시키면 결국 일자리를 줄어들 것이고, 과당 규제는 사기업의 경영을 위축시키는 효과를 발생시킬 것이고, 결국 해외 이전하는 사업자는 자동으로 대응하여 일자리가 줄어들고, 결국 피해는 작업자, 근로자 또는 노동자에게 돌아갈 것이다. 그래서 안전사고는 작업자 및 현장관리자, 중간관리자 범위가 결정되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교육과 훈련으로 안전사고를 예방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결론을 낸다. 이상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